왜 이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바이크스테이션입니다. 여러분들은 바이크를 출발시킬 때 어떻게 조작하시나요? 혹시 영상처럼 스로틀을 감으면서 출발하지는 않으신가요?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라면 약간의 스로틀을 감으면서 출발하는 것이 보편적이긴 합니다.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는 엔진이 작고 힘이 없기 때문에 클러치 레버만으로만 출발을 하면 오른손 스로틀 조작이 없이는 답답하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특히 클러치 디스크 마모가 많이 되어 있거나 운전자가 무겁거나 짐이 많이 실려 있다면 언덕에서 출발하는 것처럼 평지에서도 스로틀을 더 감으면서 출발을 해야겠죠. 하지만 이종 소형 면허를 따고 백이십오 씨씨보다 배기량이 큰 삼백 씨씨 이상의 쿼터급 바이크부터는 평지에서 왼손 클러치 레버를 천천히 놓는 것만으로도 무난하게 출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렌트 고객님들이 렌트 바이크를 타고 나가실 때 미들급 이상이 되는 배기량임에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스로틀을 감으면서 불안정하게 출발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매일 타지 않아서 익숙하지 않은 클러치 조작감에 막연하게 시동 꺼지는 것이 불안해서 그런 거겠지만 일반적인 클러치 상태의 쿼터급 바이크부터는 평지에서 부디 스로틀을 감지 않고 왼손 클러치 레버만으로 무난한 출발이 가능합니다. 천 씨씨가 넘어가는 고배기량 바이크라면 어떨까요? 왼손 클러치 레버만 놓아도 생각보다 빠르다 라는 느낌이 들고 어쩔 때는 클러치만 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라서 클러치 레버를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언덕이거나 빠르게 출발하는 앞차와의 교통 흐름을 맞추기 위해 혹은 평소에 급출발 급가속을 많이 하는 습관, 아니면 본인도 모르는 잘못된 클러치 습관 등으로 클러치 디스크를 더 마모시키게 되겠죠.
제조사 매뉴얼을 보시면 클러치 디스크의 교체 주기는 매뉴얼에 교체 주기가 몇만 킬로미터인지 기재되어 있지 않는데, 라이더의 클러치 조작 습관에 따라서 클러치 디스크를 빠른 시간 안에 태운다거나 반영구적으로 쓰거나 해서 운전차마다 클러치 디스크의 마모 격차가 아주 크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바이크의 브랜드, 기종, 배기량, 그리고 샵마다 다르게 측정된 공임 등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십만 원, 삼십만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 이상의 클러치 디스크 교체 비용이 발생될 수도 있고, 클러치 디스크를 교체하면서 멀쩡한 엔진 오일이라 해도 안에 있는 엔진 오일까지 같이 교환해야 하니 고가의 엔진 오일로 관리하고 있는 바이크라면 그만큼 비용이 더 비싸지겠죠. 물론 클러치 디스크를 아낀다고 바이크를 탈 때마다 클러치가 닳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하면서 신경 쓰는 것도 좋지는 않지만, 가급적이면 좋은 클러치 조작 습관을 몸에 잘 들여서 클러치 디스크 교체 없이 오랫동안 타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